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법, 우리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거룩하라라는 주제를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서 거류민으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바로의 압제에서 벗어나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의하면 그들은 애굽을 떠나 삼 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 장 십이 절까지 어, 다시 시내산을 떠나기 전에 그곳에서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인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읽기 힘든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결심하고 시작할 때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어떻습니까? 좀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잘 읽어집니다. 그런데 레위기에 가면 막힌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제사법, 정결법, 그리고 성결법 같은 딱딱한 율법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가 너무나 중요한 책임에도 어렵다는 인식으로 성도님들이 조금 겁내하고 두려워하고 꺼려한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레위기는 어떤 책이냐면 거룩하지 않는 백성이 어떻게 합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너무나 귀한 책입니다. 레위기를 살펴보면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한이라는 단어가 구십 번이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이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어근인 카다쉬라는 것이 포함된 형용사, 명사, 동사를 다 합치면 실질적으로 레위기에서 거룩은 이백 번이나 훨씬 넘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단어를 이렇게 보아도 알 수 있다시피 레위기의 중심 주제는 바로 거룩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십구 장의 중심 주제일 뿐만 아니라 레위, 레위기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 어, 어, 혹 학자는 그 모세 오경의 중심, 꺾쇠 구조로 해서 레위기가 가장 중심에 있고 가장 중요하고 어, 그 핵심이 되는 책이다라는 주장을 한 학자들도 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어쩌면 오늘의 말씀은 그 모세 오경 전체의 중심 주제라고 해도 어, 그렇게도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이 주제 말씀 다시 한번 이 절, 십구 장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라라고 명령하신 내용을 둘로 나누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리고 하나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은 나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고 이렇게 동사로 끝나는 것 같지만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동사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것에 동사가 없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자신이 거룩의 본질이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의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 아까 이동희 목사님 찬양하실 때도 말씀해 주셨는데 거룩은 구별되다, 분리되다, 완전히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다른 모든 피조물과 다르게 구별되고 스스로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 너희는 거룩하라 라는 것을 원어에 더 정확하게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면 너희도 너희는 거룩하게 되어라, 되어야 한다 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다르게 본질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불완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다름, 하나님의 구별을 닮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레위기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은 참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거룩할 수 없는 우리를 그 크신 사랑으로 택하여서 거룩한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강성한 강대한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멀리 떠나 죄 가운데 거하려고 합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은 희생 제사를 통해서, 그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거룩하게, 다시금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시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가 실패해도, 우리가 낙심해도, 세상은 다 끝났어 라고 이야기해도, 세상 소망 하나 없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 그것이 복된 소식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레위기는 고리타분한 법조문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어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담겨있는 귀한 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거룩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거룩, 한자 한자 이렇게 따로 떼어놔도 아무런 뜻이 없고 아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어로 거룩이 이제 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홀리하다, 뭐 우리가 이런 얘기 가끔 하고 뭐 영적이다 이런 얘기 하는데, 여러분 홀리라고 하면 어떤 좀 느낌이 드십니까? 많은 분들은 우선 홀리하면 나와는 좀 같지 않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고, 뭔가 범접할 수 없고 단순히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영적이고 뭔가 좀 신비한 어떤 그 무엇, 말로 설명하기는 애매한데 그 어떤 좀 추상적인 어떤 것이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거룩을 추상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레위기 십구 장을 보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을 보면 거룩이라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상당히 구체적이고 일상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의 특징을 한 가지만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리면, 레위기는 장별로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일 장을 보면 번제가 나와 있고, 뭐 이 장을 보면 소제가 나와 있고, 삼 장은 화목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십육 장 같은 걸 보면 대속죄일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레위기는 참 잘 구분이 되어 있는 책인데 십구 장만은 다릅니다. 십구 장을 읽으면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이것이 나왔다가 저것이 나왔다가 어떤 후렴구도 계속 한 번씩 반복되고요. 왜 이렇게 십구 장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일들로 다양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을까? 그것도 그 레위기의 전체 주제인 십구 장 이 절, 너희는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이 중심의 말씀을 주시면서까지 그 뒤에 뭔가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나와 있지 않고 이렇게 산발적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는가?
그것은 아마 거룩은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다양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 선명하게 드러나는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십구 장에 나오는 거룩에 대한 수많은 내용 중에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구 절 십 절은 어쩌면 그 농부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한번 같이 구 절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구 절 십 절 말씀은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대 가장 많은 사람들의 직업이었던 농부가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 구별된 삶을 일상 속에서 살아낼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읽은 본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가치관과는 조금 차이가 나고 어쩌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면 아마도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수확하십시오. 그래서 이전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역대 최고치의 결실을 맺어봅시다. 저기 구석에 잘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곡식이 있을 터이니 하나도 빠짐없이 철저하게 거두어 주십시오. 포도나무에 열매가 남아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떨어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에 떨어진 열매, 포도 열매, 이삭이 있다면 다 주우십시오. 혹시 여러분들의 생각에 열매가 찌그러졌다, 그래서 버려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생각을 접으시고 따로 잘 분리해 두십시오. 왜냐하면 그 찌그러진 것은 포도잼이나 포도주를 담궈 팔면 우리들에게 많은 부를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열심히 일합시다. 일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임금을 주겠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은 세상과 구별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모퉁이의 곡식, 그리고 땅에 떨어진 이삭과 포도 열매, 어떻게 해라고 말하고 있죠? 모퉁이는 다 거두지 말라, 남겨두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포도 열매 다 따지 말라. 그리고 떨어진 이삭과 포도 열매 줍지 마라. 그냥 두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땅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은 항상 있었습니다. 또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것이 아니라 다양한 민족의 백성들이 함께 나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안에는 항상 거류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열두 정탐꾼 중에 그 유다 지파의 대표가 누구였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할아버지 갈렙. 사실 여러분, 갈렙도 자세히 보시면 겐 족속이었습니다. 갈렙도 이렇게 거류민이었는데 그 이스라엘의 자유농민으로 편입된 사람인 것입니다. 뭐 이때는 없었겠지만 그 기생 누구죠? 여리고의 라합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라고 결심하고 함께 이스라엘 백성 속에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은 땅이 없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을 위한 어떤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 열매는 네가 수확한, 네 땅에서 네가 수확한 내 것이지만 진짜는 너의 것이 아니다. 그것은 동네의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그 땅의 주인, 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본래 땅의 주인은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이 땅의 주인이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위임받은 사람, 어차피 하나님의 것이니 돌려드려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그 땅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거류민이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고 그래서 그 사랑을 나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저는 이 고백이 고리타분한 과거의 그 율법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고백하여야 될 일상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것을 주신 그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신 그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것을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세상의 것은, 세상에서는 자기의 것을 포기하고 가난한 이웃을 위해 베푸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 사람은 참 착한 사람이다, 참 자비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레위기 십구 장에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바로 거룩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농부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자기 땅 한 모퉁이의 곡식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냥 수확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할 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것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수치심이나 어떤 낙인감을 어, 느끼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그 동네의 가난한 사람들과 거류민들이 와서 모퉁이를 베고 남은 부분을 거두어 갈 때, 그 이삭과 포도 열매를 주워갈 때 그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그들은 아마 스스로 낙인감을 가지거나 밭 주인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는 대신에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세심하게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를 생각하며 아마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스스로 자기의 것을 남겨둔 그 거룩한 행동을 통해서 결국 연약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이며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이삭을 줍는다라고 하면 생각나는 성경의 인물 있으시지 않습니까? 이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여자, 네, 바로 룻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어떤 이 화가의 유명한 그림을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 룻기의 룻을 생각합니다. 그 룻은 흉년을 피해 이방 땅으로 건너온 그 엘리멜렉 가문의 며느리가 됩니다. 하지만 시아버지와 남편, 그 모든 가족들의 남자들이 죽게 되고 그의 시어머니는 다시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룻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새 출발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따라, 그 어머니의 하나님을 따라 이방 땅, 자신에게는 이방 땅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이삭 줍기를 하면서 그의 시어머니를 정말 성심성의껏 봉, 봉양하게 됩니다. 그때 하필이면 참 신기하게도 보아스라는 그 엘리멜렉의 친족의 어떤 밭에서 이렇게 이삭을 줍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스토리는 다 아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 그 헤세드, 그 은혜를 통해서 보아스와 룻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오벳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룻기 사 장 마지막 절을 읽으며 어, 족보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룻기 사 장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보아스와 룻이 낳은 오벳은 그 유명한 이스라엘 왕 다윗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그 다윗의 혈통에서 예수님께서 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신의 밭에 흘려진 이삭을 줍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거룩을 행한 그 보아스 한 사람을 통해 예수님의 족보가 완성되어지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자신의 밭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는 농부처럼 각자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늘의 별들처럼 넘쳐나는 그 꿈 말입니다. 그들로 인해 은혜 받은 그 누군가가 또다시 거룩을 행하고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확장되어졌을 때 결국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구별되게 살아감으로 이, 이 세상의 성경의 법칙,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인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적인 삶 속에 그 삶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위대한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꼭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는 이것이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조금 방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벗어났을 때 또다시 낙심하고 좌절하고 또 걸어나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십 절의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막을 보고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오늘 십 장 십 절 마지막 부분에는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레위기 십구 장에는 이 구절만 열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도 이 말씀이 그렇게 반복되는 것일까요? 아마도 다양한 일상의 삶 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들의 힘으로 거룩한 사람을, 삶을 살아갈 수 없으니 계속 하나님의 주인됨을 선포하고 그 힘으로 거룩을 살아내라는 말씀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의 믿음에 호소하십니다. 우리의 양심에 호소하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너를 살게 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다. 너에게 소득을 주는 것은 땅이 아니라 바로 내 하나님이다. 우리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열네 번이나 반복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이삭을 떨어뜨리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서 포기해야 될 것들을 포기하십시오. 나누어야 될 것을 나누십시오. 이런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거룩한 삶을 살아갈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말씀을 들었으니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거룩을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산 제일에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거룩, 구별됨을 통해 세상을 새롭게 변화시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은 농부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추상적인 거룩을 묵상하고 관념적인 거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일상을 살아가십시오. 거룩은 일상적인 것입니다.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택하신 하나님, 거룩하지 않지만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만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거룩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안산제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할 수 없지만 스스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거룩의 방향을 알려주시고 그 거룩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관념 속에 머물러 있던 거룩한 삶을 삶으로, 일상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에 거룩이 묻어나게 도와주십시오. 구별됨이 나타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질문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합니다라고 멋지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안산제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십일 교구가 주님 앞에 찬양드렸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거룩한 존재로 거듭나기 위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은밀한 깊은 곳까지 간섭하여 주셔서 새 힘 얻고 희망 얻고 회복되어 돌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